아주 먼 옛날. 두 부부는 일어나세요. 당신을 향한 계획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좋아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만 앉아서 하니까 이상하네. 한 번씩 안아주세요. 남자분들은 남자끼리 악수하시고. 네, 다 같이 박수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두 분을 환영하는 찬양을 우리가 올려드렸으므로 우리 두 분께서는 어떤 부부로 언제 만나가지고 이렇게 부부로 살게 되었는지.
이건 필수코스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좀 이렇게 두 분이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언제 어떻게, 네, 자기 소개도 하고 우리 부부는 이렇게 만나서 산다고 그거 언제 어떻게 만났는지 거기까지. 잘 편안하게 두 분이 조금씩 한 분씩만 나누세요.
앉아서.
네네, 앉아서 해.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저희가 언제 만났냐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다 잊어버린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은 오래전부터 언제부턴지 우리의 과거를 다 잃어버리고 그냥 사니까 사는 걸로 그냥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저기 언제 만났냐고 어떻게 만났냐고 그러는데 생각이 갑자기 안 나서 <laughs> 우리가 언제 만났었지? <laughs> <laughs> 저희는 엄청 오래됐나 봐요. 우리 아들이 지금 29살이거든요. 네. <laughs> 그리고 우리 작은 애가 26살이에요. 그래, 우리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예, 저희 사실은 19살에, 제가 19살에, 이분을 만났고, 저 익산에서, 저희 고향이 익산이에요. 예, 그래서 거기에서 <laughs> 만났어요.
네.
그때는 조금 예뻤나 봐요, 제가. <laughs> 예, 그래서, 친구들하고 이렇게 이제 뭐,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서 우연히 만나게 됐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사실은 결혼 전에 우리 애가 생겼어요. <laughs>
아, 여기 또 다 그럴걸?
그래서 이제 뭐 지금까지 잘 살고 있고요.
네.
잊어버려서 기억도 잘 안 납니다.
네, 이제 마이크를 넘겨주시고, 이름은 반금자 집사입니다. 반금자, 다 아시죠? 우리 임현순 집사님께서는 우리 아내가 어디가 제일 그렇게 마음에 들어서 결혼하게 됐는지 거기부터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때 당시에는 뭐,
10가지를 해주세요. 10가지. 10가지. <laughs> 아내가 이뻐서 결혼하게 된 이유 10가지.
그때는 이제 제가 20대 초반이니까 그냥 뭐, 앳된 이제 처녀를 만나가지고 제가 아무 이쁘다 뭐 그런 감정이 없었어요, 처음에는. 그런데 이제 사귀면서, 이 아가씨가 상당히 이제 생활, 이제 뭔가 성격도 나하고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계속 이렇게 사귀었는데, 아이를 낳고 이제 살아보니까 제가 가끔은 사업한다고 이제 속색인 부분도 많지만은, 지금 현재는 진짜 이 사람 아니면 내가 누굴 만나서 이렇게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힘들지만 이겨낼 수 있다 하는 그 각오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아, 네. 처음 만났을 때는 10가지가 안 됐는데 살아보니까 10가지도 넘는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네, 참 훌륭한 아내를 맞이하고 훌륭한 남편을 맞이한 두 부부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매달 참석하실 거죠? 네. 그래서 우리 방금자 집사님과 임 집사님이 우리 토브에 오셔서 우리 분위기가 좀 힘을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부부들끼리 더 열심히 가정을 건강하게 만들면 건강한 가정이 되어야만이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가지, 부부가 힘들고 건강하지 않고 병들어 있으면 교회를 섬길 수도 없고 교회도 병든 교회가 됩니다. 병든 부부로 다 모이면은. 그래서 병 고치기 바쁜 거예요, 목사님이.
건강한 부부가 우리가 되어지면 그 건강한 부부들끼리 모여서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그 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토브는 우리 평화로운 교회의 가장 어떤 에너지 자원입니다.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우리 옆에 부부와 부부끼리 우리는 평화로운교회 에너지 자원입니다. 시작. 아니, 자기 부부끼리 하라고 다시 시작. 우리는 평화로운 교회 에너지 자원입니다. 당신이 병들면 그래서 안 돼. 시작. 이빨도 건강해야 돼. 시작. 시작. 이빨도 건강해야 돼. 아니, 부부끼리 하라니까 어디 쳐다보고 하는 거요? 부부끼리. 이가 없으면은 밥을 못 건강하게 안 되게 돼 있어요. 못 먹어요. <laughs> 네, 이 시간에는 대화에 대해서 이제 처음 시작을 이제 들어갑니다. 들어가기 전에 이제 제가 이 대화의 걸림돌이라는 것을 꼭 알려드리고 싶고, 이거를 뭐 울고 웃고는 아니지만 꼭 우리가 부부간에 해야 되겠다. 우리 부부가 먼저 연습하고 자녀에게 연습하고 그래야 되겠다라는 그 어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KBS, 아니 MBC인가? 그 뉴스를 좀 보시고 부부 모임을 위해서 이렇게 뉴스가까지 다 만들어 놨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뉴스 시청 시간입니다.
MBC 뉴스.
왜 안? 아, 왜 계속 북극공장만 나오지?
아니, 뭐 들을 수가 있죠.
네, 연중기획 인류국가로 가는 길 순서입니다.
이거 왜 소리가?
오늘은 우리 가정 문제를 짚어보는 두 번째 시간으로 갈수록 대화가 사라져가는 부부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김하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결혼 25년차 주부 김모 씨. 언제부턴가 남편과의 대화가 겉돌기 시작하면서 부부관계가 양남처럼 멀어졌습니다.
오빠는 문 열어주고 닫고 각자 자고 네. 문 안 잠갔다 했는데 각자 움직이는 걸 보는 거지. 저녁에 들어와서 아이고 화장실.
움직이는 걸 보는 거래요.
또 다른 부부.
밥 먹었냐? 나 뭐 그런 거 하는데 그 이외에 가정사가 어떻고 무슨 일이고 그런 거 죽겠는데 서로 대화가 안 돼요.
부부 4쌍 가운데 한 쌍은 일주일에 한두 번도 얘기를 나누지 못할 정도로 심각한 대화 결핍에 빠져 있습니다. 이런 상태가 장기간 이어지면 이른바 정서적 이혼 상태에 빠져듭니다.
여러 가지 가슴 파탄의 원인들이 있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폭력이나 외도나 성격 차이나 이런 것들이 다 밑바탕에는 근본적으로 대화가 없다는 것을 깔고 들어가는 거예요.
실제로 한 연구 결과 대화가 원활하지 못한 부부는 15년 이내에 이혼할 확률이 94%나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제는 대화의 방법입니다. 지난해 이혼 직전까지 갔던 박웅식, 윤성원 씨 부부는 상대방에게 먼저 마음을 열면서 말문이 트이기 시작했고 석 달 만에 관계 회복에 성공했습니다.
나 당신하고 얘기 좀 하고 싶은데 이렇게 부드럽게 얘기를 하니까 남편이 뭔데? 라고 귀를 기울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대화가 됐던 것 같아요.
결국 행복한 가정에는 부부간의 진솔한 대화가 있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SBS 김아연입니다.
뉴스를 보니까 가장 근본 원인은 뭐죠? 그래서 대화를 하고 싶은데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뭐 이혼의 가장 근본 원인은 뭐 성격 차이, 또 뭐 가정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 이런 것들이 많이 있지만은 그것을 어떻게 지혜롭게 대화로 풀어가냐, 이것을 우리가 알면 우리가 살아가는데 이 땅에서 사는 데는 문제가 없는 날은 없는 가정은 없다. 우리 가정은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 살짝 거짓말하는 건 그걸 다 압니다. 그러면 문제가 없다라는 거는 어떤 성경적이지 아니죠. 그래서 인생은 고난을 위해 났다고 했기 때문에 <laughs> 고난이 불티가 일어나는 것 같이 날마다 있다고 했는데 문제가 없다라는 거는 오히려 무관심 속에 살아간다라는, 우리 부부는 무관심 속에 살아가요 이렇게 말하는 거나, 이제 그 대화에 대해서 깊이 아는 사람들은 오히려 문제가 심각하게 있는 걸 이제 알아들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문제가 있지만은 대화로 풀어가요 하는 수준 높은 부부로 우리가 이제 발돋움하기 위해서, 그러면 왜 대화를 못하냐, 왜 대화가 하기가 싫으냐. 대화를 하려고 그러면은 저쪽에서 내 말을 안 들어주고 엉뚱한 말만 하고 화를 목소리를 질러대고, 그러니까 대화를 하면 오히려 이제 더 큰 분쟁의 불씨가 되고 싸움의 원인이 되니까 차라리 그냥 말을 안 한다. 그래서 어떤 대화가 그렇게 될 수 있는지, 대화의 걸림돌, 요거 다 드렸죠? 갖고 오시죠? 요거 저기 방금자 집사님 그거죠.
여기 좀 총무님이나 회장님이나 빨리 움직여주시면 좋겠어요. 저 좀 도와주세요. 대화의 걸림돌 목사님도 하나 주셨는데 숙제하라고. <laughs> 그걸 이제 보겠습니다. 예? 없어요?
두 개
나도 없는데? 갖고 올게요. 사무실에 있어요. 아이고.
그냥 읽는 거예요?
상황극을 한 번씩 하고 오라고 했어요.
난 처음 받았는데.
여기 한 부 있습니다. 없으신 분? 없죠? 목사님 거. 열심히 찾으신다고 하시네. 자, 보겠습니다. 명령과 강요. 그래서 이 명령과 강요에 대해서 우리 편지영 집사님하고 박정호 집사님께서 이런 명령과 강요가 들어간 이 대화는 어떤 느낌을 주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상황극을 일어나 앉아서 두 분이 하겠습니다. 막 두 분이 막 여기 있는 리얼하게 이제 상황을 이제 연출하는 겁니다. 지금 이제 연출자가 됐습니다. 저쪽을 향해서 명령하고 강요하는 대화의 샘플을 이제 보여주시는 겁니다. 아빠는 남편이하고 엄마는 편집자님하고 시작.
음악 소리 좀 줄여.
어서 내 방으로 가서 공부나 해.
학교 갔다 오면 우선 발부터 씻어라. 냄새나 죽겠는데.
엄마 TV 볼 때 2m 이상 떨어져 앉으라 그랬잖아.
아내.
손님이 오시기로 했으니까 옷 좀 갈아입으세요.
그 손님이 그렇게 중요해. 이 차림이 어때서 그래.
남편.
여보, 물건 제자리에 놓으라고 몇 번이나 얘기해야 알아듣겠어.
알았으니까 당신은 치약 뚜껑이나 좀 똑바로 닫아, 제발.
뭐라고 하면 대답 안 하고 꼭 싸우자고 들지, 당신은.
<laughs> 이렇게 하는 대화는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나쁠 것 같아요? 굉장히 이렇게 어떤 그런 뒤끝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강요는 그 밑에 나와 있죠?
마음이 약한 어떤 사람은 공포감이 들어가지고 오히려 이렇게 상대적으로 다른 곳에서 저항하고 또 저지당하는 것을 시도해 보려고 자극하며 반항적인 행동, 말대꾸를 증가시킨다. 그래서 그때그때 말대꾸를 하면 차라리 그냥 그렇게 그렇게 되는데 이 말을 못하고 있는 내향적인 사람들은 그 명령할 때 그 분노를 막 이렇게 꼭꼭꼭꼭 마음속에 담고 있다가 어디 동대문에서 뭐 맞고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한 그런 것처럼 다른 어떤 인간관계 속에서 팡팡 터질 수가 있는 그런 어떤 자녀로, 이게 자녀 교육에서 주로 많이 하거든요.
한강에서.
자녀와의 대화를 잘해라고. 근데 부부에도 더 중요하죠. 그래서 명령과 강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브레이크라고 하는 거예요. 자동차가 잘 나가는데 브레이크를 밟으면 어떻게 해요? 쓰잖아요. 브레이크는 대화를 안 되게 브레이크하는 걸림돌이다. 명령하는 거, 강요하는 거는 그러니까 대화에서 좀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내가 대화하는 것 중에서 혹시 이런 것들이 있다면 나는 대화를 잘 좀 어렵게, 내가는 대화를 지속할 수 없는 없구나. 그래서 내 속에 있는 대화 방법을 그런 것들을 바꿔야겠구나라고 이제 나 자신을 살피고 우리 부부끼리 살피고 또 당신이 그래 그거보다는 우선 내 것을 내 눈에 들보를 빼야 되겠죠. 경고 또는 위협하는 그런 대화. 우리 문재성 집사님, 이기아 집사님. 자, 경고하는 대화는 어떤 역할을, 느낌을 주는지 우리 저쪽을 다 시청하시겠습니다. 지금 시청하세요. 자, 잘 보이게 시청하세요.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시작.
야, 너 계속 이런 식으로 할 거야? 어? 엄마 말을 무시하게 하는 게 뭐야? 자, 엄마 말, 엄마가 하나, 둘, 셋 한다. 하나, 둘, 둘, 그래, 반. 어? 그래도 안 해? 반에 반, 반. 정말 엄마 화나게 한다. 어?
무서워. 남편.
당신 그 말 한마디 더 하면 이번 주에 100번째야, 100번째.
내 말 안 듣더니 마침내 올 것이 맞잖아요. 왜 안 들어, 왜? 어? 당신도 이제 나이를 생각하세요, 나이를. 건강이 다시 좋단다는 것을 알면서 왜 나가면 매일같이 술타령이냐고요. 어? 그러다 또다시 따끔한 꼴을 당해봐야 알 거예요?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려, 정신 좀.
정말 화나 죽겠어 정말.
그러니까 내가 오기로 술 마시고 들어왔잖아. 당신 일기예보가 딱 맞아떨어져 기분이 좋겠구나.
흥! 정말 그런 식으로 나올 줄 알았다고. 정말 매일같이 그런 식이야.
아, 그래서 어쨌다는 거야?
네, 이런 식의 대화는 오히려 이제 여기서 그 가라앉았던 이 지난날의 화까지도 막 이렇게 불러일으키고, 그래서 공포감이나 복종, 때로는 어떻게 보면 말을 잘 듣는 것 같은, 저분은 참 아내의 말을 잘 듣는다. 겉으로 볼 때는 그런데 어떤 상황에서는 그게 이제 애처가가 아니라 공처가가 되는 거죠. 무서워가지고 듣는 거야. 무서워갖고. 안 하면 하나, 둘! 이러니까 이제 애도 그렇지만 남편도 아내가 무서웠고 화가 나서, 때로는 남편이 무섭고 화가 나가지고 그냥 숙명인 것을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는 여기 어떤 나중에 보면 화병이 생길 수 있고 그렇다. 그래서 연약한 여자들이 보면 이렇게 울화병이 생기는 게 이제 그렇게 남자들이 무섭게, 특히 뭐 군대에 갔다 온 그런 남편, 그런 분들 보면 이렇게 우리가 주변에도 아는 사람도 때로는 있죠. 화병이 생기고 그렇습니다. 근데 아이들은 어떨까요? 아이들은 원망과 분노가 팍 차가지고 다른 데 가서 터져. 다른 데 가서. 다른 생활 속에서 터집니다. 그래서 경고하고 위협하는 것은 부부관계에도 자녀에도 걸림돌이다. 그 대화가 지속되지 못하는 대화고, 이런 대화를 남편은 싫어하고, 그렇기 때문에 대화 단절이 될 수 있다. 자, 훈계식, 설교식 대화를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세요.
세상 사람들은 다 그래도 너만은 안 그래야 될 거 아니야.
물건 아까운 건 모르는 것도 죄야. 지금 굶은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 줄 알아?
세상에 자기 자식 못되라는 부모가 어딨니?
당신 애들한테 꼭 그렇게 말해야 되겠어요? 매번 그러더라.
<laughs> 이렇게 이제 어떤 아주 이렇게 제가 뭐 한 게 아니라 성령께서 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각 가정에 좀 살짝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훈계나 설교는 이제 아이들이 이렇게 그 말을 귀담아 듣지 않고, 남편이나 아내도 귀담아 듣지 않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아, 또 시작이구나 이렇게 될 수 있고, 또 죄, 나는 항상 죄인이라는 그런 자존감이 없어지는 그런 대화로 자녀들에게 그렇게 될 수 있고, 남편이나 아내도 자존감이 없는 그런 사람들 보면 항상 훈계받고 항상 그런 어떤 그 선생님 같은 사람이 집에 있는 그런 엄마나 남편이나 있으면 이제 죄책감이 많아가지고 무조건 잘못했다고 이렇게 진정한 잘못이 뭔지 모르는 그렇게 될 수가 있고, 부부관계에서도 그렇다면 그냥 미안해 미안해 그렇게 하면 그런 미안은 원치를 않았는데 왜 그렇게 되냐면 너무 이제 그 상황만 모면하려고, 그러니까 상황만 모면하려고 아 미안해 미안해 그러고 또 그러고 또 그러고 그러다 보면 난 그런 미안이 싫다. 이게 뭐가 원인인가? 결국은 대화가 원인이다. 그래서 훈계나 설교도 굉장히 보면 선생님 같고 좋은 것 같지만은 대화의 걸림돌의 하나이다. 대화하기 어렵겠어요, 이거 공부하면. 그 다음에 충고나 해결 방법을 제시해주는 해결사 부부를 보고 우리 시청하시겠습니다. 시청해주세요.
이 위에가 제가 이것도 대사인가?
마음대로 하세요.
제가 얘기해야지 왜 지니? 참아봐. 좀 있으면 괜찮아질 거야. 바람 쏘이고 머리를 식힌 다음에 다시 해봐. 나는 할 수 있다고 해봐.
억지 좀 그만 부리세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왜 의사 말을 안 들어요? 그래서 당신을 위해서잖아요.
난 술 여자와 살고 있지 않아. 당신이 언제 술 사줬어? 어?
여보!
여보는 무슨 어려 죽으려고 여보야? 다 필요 없다고.
<laughs> 다 아신 거죠? <laughs> 아, 그래서 웃겠네요.
여보 한마디 했다.
네, 이런 식의 충고나 해결 방법의 제시는 자녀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점을 암시할 수 있으며, 자녀가 문제를 충분히 생각하고 대안이 되는 해결책을 찾아 실생활에 적용해보고자 하는 노력을 방해하고 의존성이나 저항을 보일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 부부관계에서도 그냥 이렇게 부부관계에서도 자기 스스로 <laughs> 이런 거 하면서 저도 굉장히 많은 어떤 목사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 원인이 많이 밝아지더라고요. 자기 스스로 하려고 하지 않아. 자꾸만 이렇게 의존하는 거예요. 이렇게 지나치게 이 해결 방법을 너무나 제시를 해줬기 때문에 계속 아 이래서 그런구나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때로는 어떤 물어봤을 때 해결 방법을 제시해주는 거는 좋지만은 일방적으로 이렇게 어떤 하는 것은 대화의 또 브레이크 중에 하나이다.
그래서 어떤 남편이나 아내가 항상 그 남편이 없으면은 뭔가 불안해하고 아내가 없으면은 어디를 못 가고 막 이런 의존을 많이 하는 부부들이 때로는 또 있을 수 있어요. 그렇게 될 수 있다. 너무나 다 해결해 주니까. 그럼 그 남편이 없고 그 남편이 아내가 없으면 나 어떡해? 그리고 이제 그런 만약에 그렇게 살다가 뭐 일찍 사별했다던가 그러면은 굉장히 그 이별한 그 어떤 그 현실을 받아들이는 게 너무나 너무나 힘들은 그런 케이스가 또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논리적인 설득이나 논쟁. 서로가 잘난 거야. 그리고 논쟁을 하는 거야. 잘난 사람들끼리 이게 되는 겁니다. 자, 5번 우리 박영호 성도님과 최권사님을 시청하시겠습니다.
내가 이를 안 닦으면 이가 상해서 또 치과에 가고 돈이 얼마나 드는지 알아?
아이, 내가 TV에서 보았는데 국장이 밑에서 더 좋던데야.
당신 돈을 제대로 썼다고 생각하세요?
티 때문에 그렇지 뭐.
이 사람.
이 사람아, 이 애가 얼마나 불쌍해. 우리 아이들이 거기서 일하고 있다고 생각해봐.
어디다 우리 애들을 그런 사람과 비교하는 거예요?
기분 나쁘게.
예. 그러니까 이제 참 원리 원칙을 잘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원리 원칙을. 이래서 이런 거다라고. 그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똑똑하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대화법이죠. 원리 원칙을 잘 설명해 주는 거고 또 그런 사람이 논리적으로 잘 말할 수 있는 거니까 이거는 이 머리형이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논리적인 설득이나 논쟁은 이 사람이 말할 때 내가 뭐라고 받아쳐야 될까? 이거 그 사람 말을 안 듣고 그거 생각하고 있는 거지. 그 대상은. 저 사람이 지금 저렇게 나를 설득하는데 나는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되지? 이렇게 방어적인, 그러니까 약간 그 어떤 친밀감이 단절되는 대화, 방어를 해야 되고 막 그러니까 그렇게 될 수 있고, 때로는 방어를 못했을 때는 완전히 열등감, 그래갖고 자존감 낮은 그 무력감, 그래가지고 그런 듣고 보니 다 맞는 소리니까 나는 할 말이 없으니까 고양이 앞에 쥐처럼 그렇게 그런 식으로 이렇게 되니까 대화하기가 싫어지죠. 한쪽은 계속 원리 원칙을 논리적인 설득을 해나가고, 한쪽은 뭐 똑같다 그러면은 계속 변론하는 부부가 될 것이고, 그러다 보면 친밀감은 없어지고 누군가 하나 이기면 누군가 진 사람은 굉장히 그 열등감, 무력감 이런 게 느껴져서 대화하고 싶지 않아진다. 대화하고 싶지 않아지는 이유는 대화 중에 대화에 브레이크가 들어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오늘 이제 1부에서는 대화의 브레이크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첫 번째, 명령과 강요하는 것. 두 번째, 하세요. 자, 저기 그 담당자들이 하세요.
경고
첫 번째, 강요.
명령과
두 번째,
경고 또는 위협.
세 번째,
훈계나 설교.
네 번째,
충고 또는 해결 방법 제시.
다섯 번째,
논리적인 설득이나 논쟁.
이런 걸 이제 지금 가장 간략하게 줄여서 5개입니다. 10가지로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렇게는 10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서 시간 관계상 다섯 다 할 수는 없고, 가장 그래도 제일 우리가 경계해야 될, 빼내야 될 브레이크는 5개로 제가 이렇게 해봤습니다. 2부 순서에서는 이 걸림돌, 이 대화를 어떻게 그럼 말할 것인지를 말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아, 그때 이 말은 이렇게 나전달법으로 표현하니까 그렇게 걸림돌이었던 대화가 이렇게 정말 상대방을 기분을 안 나쁘게 이렇게 할 수가 있구나. 그렇게 이제 2부 순서에서는 그런 걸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한 10분 동안 화장실 다녀오시고 수박 드시고 그 다음에 10분 후에 요거 2부 순서가 좀 길기 때문에 10분만 쉬고 하겠습니다. 수박 좀 갖다 주세요.